안녕하세요, 초캠티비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전동 드릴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았는데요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밀워키 전동드릴 M18 에프아이디 투 다시 오공이 엑스 맞나요? 맞았네. 외웠어. <laughs> 폴딩트레일러 이용하시는 분들은 아웃트리거 내릴 때 전동드릴 이용하시잖아요. 저도 지금 이제 전동드릴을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제품은 이거예요. 좀 이제 저가형인데 여기 전동 드릴에 이거 십구 밀리미터 복스, 철물점에서 이거 십구 밀리미터 복스를 껴가지고 이제 아웃트리거를 내리고 올리고 사용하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이게 좀 십이 볼트고 좀 저가형이다 보니까 좀 부족해요. 배터리가 약해서 캠핑 한번 갔다 오면 무조건 방전입니다. 그래서 이제 항상 캠핑 복귀하면 들고 와서 충전하고 다시 캠핑 갈 때 이제 들고 내려가고 이제 좀 그렇게 이용하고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제가 전동 드릴에 대한 좀 갈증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제가 정말 운 좋게 밀워키 전동 드릴 공구체험단에 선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제품을 받았습니다. 박수. 거두절미하고 바로 언박싱 들어갈게요. 아, 패킹이 잘 돼 있네. 개봉박두. 와, 무거워. 짜잔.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. 왜 공구 박스가 들어가 있어요. 공구 박스가 들어가 있고, 지금 제가 받은 제품은 요 두 번째 요 테이프가 붙어 있죠. M18 에프아이디 투 다시 오공이 엑스 버전입니다. 이 제품은 오공이 엑스 제품이라는 뜻으로 테이프가 이렇게 동그랗게 붙어 있네요. 이거 뜯기가 너무 아까운데? 입구에도 테이프가 패킹이 붙어 있고요. 짜잔! 드디어 본체가 나왔습니다. 어우, 정말 멋있네요. 와, 여기 박스에 보시면 요 블랙 컬러에 붉은 레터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밀워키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이렇게 보시면 손잡이 부분에 에프 십팔 에프아이디 투 오공이 엑스라는 품명이, 모델명이 이렇게 스티커 처리돼서 붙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십팔 볼트고요. 배터리가 두 개가 포함된 제품이래요. 배터리는 오 점 영 암페어라고 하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게 클립 형식으로 돼 있고요. 열어보겠습니다. 짜잔. 와, 여기 보니까 이 박스 윗부분에는 보호용 스펀지가 들어가 있네요. 이거 이제 충격을 완화시켜 주려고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, 와, 좀 세심함이 좀 보이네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공식 서비스 센터 서울 서초구에 있네요. 그리고 품질 보증서도 있네요. 품질 보증서. 그 다음에 이렇게 제품 설명서가 있는데요. 어, 영어, 일본어, <laughs> 뭐 막, 막 있어요. 어, 좋은 내용 같아요. 굉장히 좋은 내용이네. 어, 다 이해했습니다, 저는. <laughs> 그리고 이건 뭐야? 아, 이런 제품들을 판다라는 팜플렛이네요. 어우, 다양하네, 엄청. 그리고 이렇게 이제 본품이 들어있는데요. 일단 이게 본체네요. 본체. 밀워키 에프 십팔 오이디엑스의 본체입니다. 일단 이렇게 본체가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급속 충전기, 그 다음에 배터리, 배터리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네요. 보시면 여기 본체에 밀워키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브러쉬리스, 뭐 통풍구, 냉각팬도 같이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. 그리고 여기 이제 배터리 체결 부위고요. 일단 제가 이거 본체를 처음 만지고 들어보고 잡아봤을 때 느낌은 굉장히 여기 부분이 컴팩트하고 고무 그립감이 있어서 잡고 있을 때 손에서 미끄러지지 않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여기 회전하는 방향 전환하는 그립 버튼도 여기 이렇게 있네요. 뻑뻑한 듯 하면서 잘 눌려집니다. 아, 일단 첫인상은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잘생겼어요. 그리고 이제 배터리인데요. 아, 새거 공구 새 제품 나요. 오 점 영 레드 리튬 엠 십팔 배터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거 공구에 관해서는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오 점 영이면 뭐 얼마나 갈지 모르겠는데, 어, 이거는 제가 캠핑 가서 한번 사용을 해보고 정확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게 리튬이온 배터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급속 충전기인데요. 지금 여기에가 엠 십팔이라고 적혀 있거든요. 이게 십팔 볼트 배터리를 이렇게 충전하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충전 단자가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십이 볼트 배터리를 충전하는 거랍니다. 이게 다 호환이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이게 충전이 돼 있는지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. 오, 충전이 다 돼 있네요. 충전이 다 돼 있고 여기에 보면 이렇게 라이트가 나옵니다. 돌아가는 건 밑으로 라이트가 나오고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불빛이 들어와 있죠. 이거는 강도를 사 단계로 조정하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숫자 일에 불빛이 들어와 있는데요. 이거는 이제 진동 세기를 보는 거예요. 일, 이, 삼입니다. 확실히 틀리죠? 이게 삼 단계예요. 그리고 옆에 하나가 더 있는데 이거는 오토 모드입니다. 오토 모드. 이거 자동으로 조정을 해요. 오토 모드라. 이제 십구 밀리미터 복스 한번 껴볼게요. 여기 보면 요 부분 있죠? 당겨요. 이렇게 나오거든요. 잡아 당기고 나서 십구 밀리미터 복스를 끼면 됩니다. 얘를 살짝 앞으로 당겨서 십구 밀리미터 복스 끼고 놔두면 고정이 되고요. 이 상태에서 쏘세요. 일 단, 오, 이 단, 삼 단. 아웃트리거를 내리고 올리고 하는 용도로는 제 생각에는 일 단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한번 이거는 캠핑장 가서 강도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뭐 공구 작업도 많이 하셨잖아요. 피스를 박는다든지. 근데 얘는 직결 피스 모드가 돼 있어 가지고 피스가 다 박히면 자동으로 작동이 멈춘대요. 저도 나중에 뭐 피스 박을 일이 있으면 한번 사용해 보고 싶습니다. 일단 저는 이제 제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주 목적이 아웃트리거, <laughs> 아웃트리거니까요. 한번 강도를 한번 캠핑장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캠핑장으로 떠나 볼까요? 뿅! 짠! 저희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밀워키 공구 가방 가지고 왔고요. 한번 이걸로 아웃트리거를 내릴 때 어, 어느 정도의 성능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이제 올 때 십구 밀리미터 복스를 아예 껴서 가지고 왔거든요. 여기 이게 이렇게 껴가지고 들어가져요. 아웃트리거를 내리고 올릴 때는 십구 밀리미터 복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건 그냥 이렇게 껴서 다녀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아웃트리거 속도 한번 볼까요? 자, 한번 켜 보겠습니다. 오, 올려볼게요. 음, 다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오, 아, 이 본체가 살짝 들어 올려지네요. 속도가 체감상으로 만약에 기존 게 삼이었다면 얘는 한 삼 점 오에서 사 정도의 속도가 조금 더 빠르다는 게 느껴집니다. 오, 좋았어. 아주 마음에 들어. 자, 이렇게 제가 지금 밀워키 전동드릴 가져와 가지고 한번 해봤는데요. 어, 돈값은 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돈값은 하는 것 같아요. M 십팔 에프아이디 투 다시 오공이 X 버전 전동드릴. 뭐 제가 뭐 목수나 이런 공구를 뭐 이렇게 잘 쓰는 사람이 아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항상 캠핑을 매주 캠핑을 가면서 이 아웃트리거를 오르고 내리고 할 때 써야 되는데, 어, 이, 그때마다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다 이제 도라이버, 미니 도라이버 껴놓고 혹시 뭐 캠핑장에서 쓸 일이 있거나 그럴 때는 한번 아주 유용하게 쓰겠습니다. 멋있지 않나요? <laughs> 이 블랙에 이 빨간 레터링 글씨가 너무 잘 어울리네요. 이상 밀워키 전동드릴 한번 언박싱과 사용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